제가 사바나켓에 온 지 지금 3개월이 넘어가는데 처음에는 한 달이 넘도록 한국 사람을 본 적이 없어요. 길에서도 본 적이 없고 한국 식당에 가서도 한국 사람 본 적이 없고, 그래 혼자 굉장히 외롭고 심심했었죠. 그런데 한 분 한 분 구독자님들이 이렇게 찾아와 주시기 시작을 해서 현재 다녀가신 분이 6분, 어떤 분은 한 이틀 정도 계시고 가신 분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한 열흘 이상 계시다가 가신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현재 이제 세 분이 같이 있어요. 그러면 한두 분이 계시다가 가시면은 또 한두 분 찾아오시고, 계속 이렇게 해서 손님이 끊이지를 않습니다. 이것도 저는 굉장히 저한테는 참 반갑고 좋은 일이죠. 심심하지 않게 살 수 있으니까. 그래 현재 세 분이 계시는데 한 분은 제일 오래된 분이 제주도에서 수산업을 하시는 김 사장님이에요. 이 김 사장님은 지금 열흘이 넘었고, 또 이제 한 열흘 전에 왜 저 영상에서 소개했던 우리의 고등학교 영어 선생님, 그때 오셔가지고 지금 한 열흘 됐는데 아직도 계시고, 그리고 이제 요 한 4, 5일 전에 오신 분이 최 처장님, 이분은 평생을 한전에서 이제 정년퇴직하시고, 그 다음 사우디아라비아의 그 원자력 발전소에 또 거기 가셔가지고 거기서 처장님으로 또 3년간 더 근무를 하신 다음에 이제 일에서 완전히 손을 떼셨대요. 그러니까 이분도 노후를 어디서 보낼까 하고 이제 라오스를 한번 알아보러 오신 거예요. 그게 제가 유튜브를 참 잘했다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제가 유튜브를 안 했으면 지금도 원룸에서 혼자 아직도 노동을 하거나 아니면 뭐 일을 안 하면은 뭐 그냥 혼자 심심하게 지내겠죠. 혼자서 뭐 밥해 먹고 어쩌다 뭐 나가서 뭐 친구들이나 가끔 만나고 그거 말고 뭐가 있겠어요. 그런데 유튜브 덕분에 저야말로 뭐 세상을 그렇게 성실하게 사는 사람도 아니고 그냥 뭐 제멋대로 사는 사람인데 이렇게 자기 직종에 평생을 이렇게 열심히 사신 분들, 성실하게 세상 사신 분들이 이렇게 찾아오셔서 같이 친구가 되고 이렇게 같이 어울려서 이렇게 놀 수 있다는 게 이게 얼마나 감사하고 고마운 일인지 모릅니다. 다들 60대예요. 저만 뭐 70살이고 다들 뭐 60대 초중반인데, 그러니 뭐 다들 아주 쉽게 어울렸어요. 그런데 사바나켓에서 이제 여기저기 뭐 놀러도 많이 다니고 그랬으니까 이제 한 변화를 좀 줘보자 싶어서 그래서 같이 이제 얘기들을 한 거예요. 저 영어 선생은 오토바이 여행 온 분이니까 다시 이제 오토바이 타고 비엔티안으로 올라가서 그 다음에 또 북부 쪽으로 올라갈지 뭐 그거는 이제 오토바이 여행 계속 하시기로 했고, 또 김 사장하고 최 처장은 사바나켓이 좋은데 이제 여기 너무 오래 있었으니까 다른 지방 안 가본 데를 한번 가보자고, 그래서 그럼 같이 가자 이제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지금 영상에 보이는 여기는 타켓이에요. 그래서 타켓에 이제 나하고 처장하고 김 사장은 이제 버스 타고 오고 영어 선생은 오토바이 타고 왔지. 그래서 내일 나콤파놈으로 넘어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내일은 나콤파놈, 태국 나콤파놈으로 일단 가자. 뭐 그리고 뭐 바쁜 일정이 있는 사람들도 아니고 다들 그냥 한가하게 시간을 보낼 사람들이기 때문에 뭐 급할 것도 없고, 여기서 좋으면 여기서 하루 이틀 더 있다가 실증 날만 하면은 다른 데로 옮기자. 그냥 그런 거예요. 그냥 편안하게 여행하는 거죠.
아, 여기 메콩 호텔이 두 달 전에 왔을 때만 해도 15,000원이었는데 가격을 확 올려버렸네. 아, 저 15만 깁이었는데 가격을 확 올려버렸네. 25만 깁으로. 그 저녁에 뭐 갈 데가 어디 있어요. 그 내 단골집에 맥주나 한잔 하러 가자. 그래서 여기는 내가 그 타켓에 있을 때 내가 그 종종 가던 내 단골집이에요. 여기서 뭐 밥도 먹고 뭐 술도 한잔하고, 여기 이제 직원들도 내가 여기 종종 갔었기 때문에 잘 알거든요. 그래서 여기 가서 맥주 한잔하고, 여기 가라오케 시스템도 있어서 노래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맥주 한잔하고 노래도 하고 그러는 거죠. 제 영어 선생은 술을 못 먹어요. 그 맥주도 한 잔 못 마셔. 그래가지고 영어 선생은 맨날 콜라만 마셔. 난 콜라 먹고서 저렇게 재밌게 노는 사람은 처음 봤어. 근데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어. 아, 저 영어 선생이 내 딸내미 고등학교 영어 선생이잖아요. 아, 내가 영어 선생한테 식사 대접하면 김영란법에 걸리는 거 아닌가? 뭐 저기 나이 들어가지고 뭐 이런 어린 여자애들 하고 이렇게 앉아가지고 술 먹는 게 뭐 좀 정서에 안 맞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그렇지만 여기는 라오스예요. 한국에서 같으면은 뭐 이거 어떻게 그래, 나이 먹은 사람들이 그래 젊은 애들 옆에 앉혀놓고 술 먹느냐 그러실 수 있는데, 라오스에서는 이런 게 자연스럽습니다. 간만에 이렇게 소나기가 쏟아지는 거야. 이제 우기가 시작되려나 봐요. 아우, 너무 상쾌하고 기분 좋더라고요. 아우, 술을 먹고 있는데 그냥 천둥 소리가 나. 그래가지고 밖에 나와봤더니 아유, 이렇게 비가 그냥 시원하게 쏟아지는 거야.
이제 우기가 시작되려나 봐요. 너무 더웠거든. 하루에 뭐 40도, 42도, 43도 막 그런데 아우 밤에도 덥고 에어컨 없으면 못 살아요. 그랬는데 아 이렇게 그냥 비가 그냥 시원하게 쏟아지니까 아 저기 뭐 참 술 한잔 하는데 아주 기분이 훨씬 좋더라고요. 상쾌해지고. 그냥 뭐 앉아가지고 뭐 쓸데없는 얘기하면서 먹는 거죠. 뭐. 여기서 이제 술 먹고서 나왔더니 비가 또 금세 그쳤어. 내친 김에 나이트클럽도 한번 가보자 그래가지고 이제 또 이 할배들이 나이트클럽을 다 가지를 않았나. 이제 메콩 호텔에서 자고 일어나서 여기가 제가 있을 때만 해도, 아니 두 달 전에 왔을 때만 해도 여기가 하루 숙박료가 15만 깁이었거든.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따지면 9,000원. 그랬는데 25만 깁으로 그냥 부쩍 올려버렸어. 그리고 지금은 숙박료가 15,000원이 됐어요. 하루 숙박료가. 그래도 뭐 가성비가 이만한 데가 없어요. 타켓에서는 내가 보기엔 여기가 제일 가성비가 좋은 데야. 그래서 그냥 이 호텔로 정했죠. 어저께 도착하자마자 그냥 놀다가 여기서 자고, 아 여기는 이제 나콤파놈이에요. 그 타켓에서 태국 넘어가는 우정의 다리가 있거든요. 이미그레이션이 거기 있고. 그래서 그냥 버스 타고 이 다리만 건너가면은 그러면 태국이에요. 그게 여기 태국 나콤파놈인데 여기에 그 나가상이 아주 굉장히 뭐 이 도시의 뭐 트레이드 마크 같은 거예요. 그 나가상이 있는 그 바로 그 메콩강변이 가까운 곳, 그곳에다가 숙소를 정했어요. 여기는 뭐 낮이나 밤이나 관광객들이 끊이지 않는 곳이에요. 이 나가상이 아주 이곳에선 유명한 데예요.
저 길 저 끝에 나가상 보이죠? 그 앞에 이제 호텔 여기를 잡았는데, 호텔 잡는데 미리 예약을 안 해놓고 와가지고 몇 군데를 돌아다녔어요. 방이 없더라고요. 그러다가 어떻게 이 호텔을 만났는데 아주 잘 만났어요. 그 메콩강변하고도 가깝고 뭐 숙박료도 적당해요. 600바트 줬으니까 한 22,000원 정도 하루 숙박료. 여기서 이제 아주 방도 마음에 들고 주인도 엄청 친절해. 저 강 건너가 그 타켓이에요. 저 타켓에서 자고서 지금 강을 건너온 거야 그냥. 그래서 타켓에서 이제 태국 쪽을 바라보면 이 나가상이 보이거든. 그런데 이제 이 나가상 밑에서 오히려 저 태국 쪽 메콩 호텔을 바라보고 있지. 아, 저기 뭐야, 라오스 쪽 메콩 호텔을 바라보는 쪽이야. 그 나가상 밑에는 이렇게 뭐 전시해 놓은 것들이 있더라고요. 뭐 사진 같은 거 전시해 놨고. 이렇게 조형물을 해놓고 여기에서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뭐 제를 지내고 사람들이 끊임없이 하여간 찾아. 이 메콩강에 저녁에는 유람선도 다니고, 저 건너가 바로 라오스의 타켓, 제가 재작년에 2달 살기 했던 곳. 그냥 버스 타고 넘어오면 돼요. 버스 타고 다리를 지나오면은 이제 출입국 관리소 있고, 그럼 거기서 뭐 입출국 그냥 수속하고 그리고 넘어오면 되니까 뭐 왔다 갔다 하는 거는 뭐 쉬워요. 저녁에 가봤는데 저녁에는 여기 사람들이 뭐 각종 공연도 많이 하고 각종 행사를 여기서 많이 해. 저녁마다 그래, 저녁마다.
이 신을 믿는 사람들, 뭐 꽃도 갖다 바치고 과일도 갖다 바치고 수많은 사람들이 저녁마다 사람들이 수도 없이 여기에 몰려들어. 관광버스가 항상 보면은 관광버스가 몇 대씩 들어와서 있더라고요. 여기서 뭐 결혼식도 하고 뭐 저기 그 뭐 지난번에 왔을 때는 여기서 영화 촬영하던데 영화 촬영도 하고 또 데이트 장소로도 쓰고 그리고 각종 이 공연도 많이 하고 저녁마다 뭐 새로운 공연을 해요. 저녁마다 아무 때나 가면은 그냥 뭔가 뭐 구경거리가 있어. 레파토리가 매일 바뀌어. 가면은 뭐 새로운 이런 공연을 하는 걸 뭐 아마추어들이 와서 공연하는 것, 뭐 또 연예인들이 와서 공연도 하고. 이건 뭐 어느 지방에 뭐 저기 그 뭐야 뭐 할매들 뭐 댄스팀 같아. 우리나라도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취미생활.
뭐 음악에다가 이 잡음이 하도 많아서 음악 소리를 다 죽여버렸어요. 그리고선 제가 그냥 찍어놓은 영상 보면서 이제 그냥 설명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구경하고 다녔다 하는 거. 제가 뭐 가이드도 아니고 그냥 같이 즐기는 거죠. 뭐 일행들하고. 태국 할매들과 한국 할배가. <laughs> 그리고 여기엔 또 저녁마다 야시장이 아주 길게 펼쳐져 있어. 뭐 음식도 팔고 기념품도 팔고. 그 야시장 같이 다니면서 군것질도 하고 저녁 시간은 그냥 그렇게 보냈죠. 뭐. 우리 네 명이서. 그런데 여기 와가지고 보니까 여기는 태국의 그 지방 도시라서 그런지 확실히 젊은 사람들이 많지 않아. 그 라오스는 젊은 사람들이 그냥 버글버글한데 야시장에 가보면 맨 젊은 사람들이 버글버글한데 여기는 젊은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야시장에도 젊은 사람들이 많지 않더라고. 그 젊은 사람들은 전부 여기도 도시로 올라갔나 어쨌나 젊은 사람들이 많이 안 보여.
그리고 이제 마트에 가봤어요. 왜냐하면 사바나켓에 한국 사람이 없다 보니까 한국 식품이 없어. 그래서 여기 나콤파놈의 대형 마트에 한번 가봤지. 뭐 필요한 거 한국 식품이 있나 봤더니 된장, 고추장도 있고 뭐 간장도 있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좀 사가지고 가려고. 그리고 라면도 사바나켓은 신라면밖에 없어. 그 매운 걸 잘 못 먹겠더라고 이제는. 그래서 좀 순한 맛 라면이 좋은데 순한 맛을 사바나켓에서는 파는 데가 없어. 그래서 이제 마트에 여기 빅마트라고 대형마트 있었고 여기 메가마트라고 있어가지고 요 대형마트가 두 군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마트 두 군데 이제 저녁에 구경 갔죠. 그리고 이거 전기 자전거 이게 여긴 저봐 13,900바트잖아. 저게 중국산인데 저거 똑같은 거 내가 저 두 대 사고 있잖아요. 그런데 내가 사바나켓에서 7,000밧 줬고 하나는 9,000밧 줬거든. 그러니까 중국산이 라오스가 훨씬 싸요. 왜냐면 아마 그 관세 때문인 것 같아. 태국은 뭐 라오스보다 훨씬 비싸잖아. 라오스에서 내가 비싸게 준 게 9,000밧인데 여기는 13,900밧이니까 거의 뭐 5,000밧 차이가 나. 그러니까 역시 중국산은 태국보다 라오스가 싸. 물론 태국산은 라오스보다 태국산이 싸겠죠. 저기 태국이 싸겠지. 그런데 중국산은 라오스에서 사야 돼. 확실히 라오스가 가격 차이가 많이 나요. 물론 대부분 품질이 저 라오스보다는 여기 태국이 좋죠. 옷도 좋고 라오스에서는 옷을 이렇게 또 면이 좋고 이렇게 좋은 옷이 어떻게 살라고 다녀봐도 없어. 그런데 여기는 태국은 옷이 아주 품질 좋은 옷이 싼 가격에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입을 옷도 몇 벌 사고 바지, 티셔츠 이런 거 몇 개 샀네. 앞으로 한 10년 동안은 옷 안 사도 되겠어. 티셔츠도 한 서너 개, 바지도 한 서너 개 샀으니까 그거 가지고 한 10년은 입지 뭐. 과일 가격도 라오스하고 비교를 해보니까 라오스가 여기 태국보다 싸요, 과일값이. 이건 제가 이제 가져가려고 사온 거, 저기 사바나켓 가져가서 먹으려고 이제 사온 거를 <laughs> 찍어봤어요. 여기서 오늘까지 이틀 있었는데 재밌다고 하루 더 있잖아. 그래서 오늘 여기서 하루 더 있고 내일은 묵다한으로 내려갈 거예요. 묵다한은 저기 사바나켓 메콩강 그 건너편이에요. 그 묵다한에서 또 다리 건너 가면은 사바나켓이거든. 그러니까 사바나켓에서 타켓까지 120km, 그리고 다리 건너와서 나콤파놈에서 다시 묵다한 내려가는데 또 한 120km 정도 내려가면은 사바나켓 맞은편 그 도시 묵다한이니까 거기서 다리 건너서 이제 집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내일 묵다한 가서 하룻밤 잘지 아니면 바로 넘어가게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 자유롭게 그냥 여행하는 거니까 시간에 얽맬 일도 없고 마음 가는 대로 할 겁니다.